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사실 그 미디어 쪽에 엘리멘탈에 관심이 많으셔서 오셨겠지만 제 발표가 사실은 그거에만 국한돼 있지 않고 저희 더존의 어떤 위아고라는 그런 비즈니스 포탈 자체가 어떻게 AWS와 같이 협력해서 이걸 좀 변화를 도모하고 있는지를 좀 설명드리면서 그 안에서 미디어에 대한 얘기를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목은 거창하게 AWS와 함께 세계로라고 했는데요. 뭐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아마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더존에 대해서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B2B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어떤 ERP나 커뮤니케이션 도구들을 그동안 패키지 소프트웨어로 공급하던 회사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 회사에 계시는 총무 인사, 회계 담당자들은 더존을 한 번씩 들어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한 20년 이상 비즈니스를 하면서 처음에 이런 작은 기업들을 대상으로 세무회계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다가 점점 회사가 규모가, 고객분들이 규모가 커지시면서 ERP도 필요하고 groupware도 필요하고 다양한 영역의 솔루션을 이렇게 원하시다 보니 저희가 여러 계열사들도 이렇게 좀 만들고 그다음에 해외 비즈니스들도 준비해서 지금은 현재 소프트웨어 부분으로는 우리나라에서 그 소프트웨어 부분으로는 제일 많은 한 2천억 이상의 매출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원래는 그 패키지 소프트웨어를 이렇게 하다가 어느 순간 이제 딱 작정을 했습니다. 한 2006년도쯤에 이거 사람들이 막, 아, 이거 다 이거 이제 좀 정신에 문제가 생겼나 막 질문 많이 했는데 강촌에다가 맨날 가서 그 술 먹고 오바이트 하던 그 강촌에 가서 근무하게 될 줄은 진짜 몰랐습니다. 이 강촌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만들고 이 보시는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고 있는 공간이고 저기 본관 지하가 다 데이터 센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다양한 어떤, 아, 죄송합니다. 인프라 필요한 것들을 구성해 놓고 여기에 저희가 클라우드 서비스를 2011년부터 제공해서 현재 IDC 자료를 보면 한국의 SaaS 서비스 시장에서는 저희가 제일 많이 하는 이제 공급자입니다. 물론 한국에는 SaaS 서비스 공급자들이 별로 없고 다 이제 Infrastructure as a Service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자체적인 데이터 센터를 갖고 있는 회사가 왜 AWS와 같이 뭔가를 준비하려고 하냐면 사실 저희가 좀 더 크게 이 비즈니스를 확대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저희 더존의 어떤 고객 coverage를 보여드리는 건데요. 국세청에 전자신고하는 그 기준으로 보면 우리나라의 법인 사업자의 88%, 개인 사업자의 85%가 모든 그 회계 처리, 49, 89 인건비를 제공하고 연말정산하고 하는 데이터들을 저희 소프트웨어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소프트웨어에 있는 이런 데이터들은 다 이제 클라우드를 통해서 점점 저희 데이터 센터에 모이게 되고, 이 데이터 센터에 모인 데이터들을 저희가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고민을 시작했고, 또한 여기 계시는 이 고객분들에게 통합된 어떤 비즈니스 포탈을 통해서 산업의 어떤 기업이 소비 기반이 되는 환경을 제공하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게 이 위하고라는 플랫폼이고요. 아마존에는 아마존 고가 있고 구글에는 알파고가 있듯이 더존에는 <laughs> 위하고가 있습니다. 이 위하고는 기업을 위한 어떤 기업의 경영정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한 경영자에게 어떤 인사이트를 제공하고 직원들이 조금 더 일을 더 잘할 수 있게끔 만들고 산업의 어떤 이런 날리지를 다 새로운 어떤 지식을 공급할 수 있게끔 하는 산업의 포탈로 지금 발전 나가려고 제가 준비를 한 서비스입니다. 지금 이 위하고 서비스의 포탈은 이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갖고 있는 실제 저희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관리되는 기업들, 뭐 이렇게 이익을 잘 못 내시는 기업은 신고 잘 안 하고 할 수 있어서 그 분들은 좀 없고, 전체 236만 개의 기업들, 이 중에 한 50만 5천 개가 법인 사업자고, 실제 어떤 뭐 상장 기업의 45% 정도, 거기에 1200만의 어떤 재직자들이 있습니다. 여기를 저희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 이런 킬러 컨텐츠, ERP나 커뮤니케이션 도구들을 통해서 이 기업분들에게 굉장히 혁신적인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한 업무 환경을 제공하고, 이 분들이 이 안에서 업무를 효율적으로 함으로써 다시 새로운 뭔가 여기에 하물며 차량 리스 렌탈 또는 꽃배달, 퀵, 쿠폰 선물하기, 뭐 보험에 가입하는 것, 수많은 비즈니스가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같이 연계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저희가 가고자 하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미 굉장히 많은 저희 파트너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어떤 금융 서비스를 연결하기 위해서 기업은행과 제휴를 맺고 여기에 금융을 연동시키고 카드에 대한 결제, 무역, 증권, IPO 같은 것도 여기서 같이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할 수 있죠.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하는 쿠폰 마케팅도 이 안에 있어서 기존의 카카오톡 선물하기는 개인들 간의 선물을 하지만 이제는 기업이 고객한테, 직원이 다른 직원한테, 이렇게 뭐 기업이 직원들한테 선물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도 만들어지고, 어떤 시스템이나 통신, 어떤 건강검진 또는 신용정보에 대한 것까지 점진적으로 그 영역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두 번째 저희가 확대하는 비즈니스 영역인데 바로 비즈니스 프로세스 아웃소싱 영역입니다. 이 비즈니스 프로세스 아웃소싱 영역은 이 말씀드렸던 이 위하고를 사용하는 수많은 고객 기반 안에 자, 세무, 법무, 노무 같은 이런 커뮤니티 클라우드, 그러니까 실제 전문가 영역의 서비스들을 위한 이 사이트가 별도로 있습니다. 이게 이제 위하고 T라는 게 실제 세무 대리인들을 위한 아주 딱 맞춤형으로 제공되고 있는 사이트 서비스 포탈이고, 거기에 있는 그 서비스 포탈에 가입한 기업들은 저희 위하고에 들어가 있는 수많은 기업들에게 서비스를 공급하게 됩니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굉장히 쉽게 사용하고 이 위하고에 가입하면 이제는 세무나 회계 이런 것들을 완전하게 아웃소싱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받고 그 뒤에는 또 법무, 실제 미수채권 관리나 수많은 이런 회사에 필요한 다른 기능들 또한 아웃소싱의 영역을 과거에 오프라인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플랫폼 중심으로 완전히 연결되게끔 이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계속 붙죠. Government를 위한 위하고 V. 이것도 저희가 공공기관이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 산업 발전법을 통해서 뭔가를 할 때 제일 먼저 클라우드 컴퓨팅을 도입해야 되는, 검토해야 되는데 그때 저희가 SaaS 보안 인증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가 인증받은 저희 클라우드 서비스를 공공기관이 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게 저희 위하고는 이 기본적인 이 환경 안에 서비스 마켓플레이스를 통해서 저희만이 아닌 시장에 있는 다른 공급자들이 제공하는 컨텐츠들을 여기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되고 이 기업들의 만들어진 이런 컨텐츠뿐만 아니라 새로운 스타트업이나 이런 기업들은 저희가 제공하는 이런 component, application building block에 있는 서비스들을 사용해서 아주 쉽게 이런 서비스를 만들어서 다시 저희 마켓플레이스에 얹어서 저희 기업들에게, 사실 한국에는 이런 B2B를 위한 소비 기반이 없습니다. 세일즈포스닷컴이나 이런 어떤 enterprise 고객들에게 뭔가를 팔 수 있는 장이 없는데 저희가 그거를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잠깐, 뭐 시간이 없지만 잠깐 이제 서비스를 시연을 드리겠습니다. 뭐 로그인 과정 다 필요 없고 여기 보시면 이 포털에는 다양한 정보들이 있고 마켓플레이스가 있어서 추가적인 서비스를 구매하거나 뭐 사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제 위톡 같은 이 뭐 비슷한 서비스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이게 지금 저희 직원들한테 제가 막 이렇게 계속 이제 얘기를 하고 쪼이는 화면입니다. 자, 이제 뭐 저희가 부산에도 팀이 있고 강촌에도 팀이 있고 하기 때문에 그 팀들을 잠깐 소환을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거를 중소기업들이 이런 비디오 컨퍼런스 환경, 아니요. 부산 날씨 어때?
부산 날씨 완전 좋습니다.
저기 창민아, 너 화장실 갔다 오니?
네네.
<laughs>
아니요, 부산 날씨 보여드리려고 여기.
그래, 알았어. 자, 이거 시간이 없으니까 나중에 또 하자. 네. 네. <laughs> 자, 이게 기업들한테 이런 것들을 그냥 이게 서비스 안에 그냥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가격을 들으시면 놀라시겠지만 그냥 기업당 기본료 2만 원에 유저당 3,000원씩만 내면 됩니다. 그럼 사실 기존에 있던 어떤 서비스보다도 저렴한 가격으로 이런 비디오 컨퍼런스와 클라우드 스토리지와 모든 것들을 사용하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 추가적으로 보면 어떤 이 경비에 대한 것들, 제가 이제 법인카드를 등록해서 아니면 개인 카드를 등록해서 보면 딱 보입니다. 자, 우리 돈 쓴 거 얼만데 어떤 부서가 몇 퍼센트 어떤 걸 쓰고 있지? 여기 많이 썼네. 들어가서 어떤 위치에서 어떤 것을 했지? 얘네들이 뭘 도대체 어디서 돈을 쓴 거야? 다 이런 걸 추적합니다.
자, 이런 게 다 데이터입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다 동의받고 이렇게 하죠. 할 일, 여기에 이제 저희가 업무 지시를 할 때 여기 있는 수많은 저희 이제 같이 있는 일하는 사람들한테 업무를 씁니다. 그리고 어떤 일에 대해서 누구한테 언제까지 담당자를 지정해서 이거를 딱 보내면 그 사람의 해야 될 할 일 안에 딱 들어가서 이 안에서 그 사람이 하고 있는지 제가 여기서 모니터링하게, 누가 뭘 하는지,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이 안에서 그냥 다 제공합니다. 자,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ERP에 관련된 회계 처리에 대한 부분들도 다 있죠. 그 다음이 이제 빅데이터에 대한 부분입니다. 잠시 후에 제가 AWS를 어떻게 쓸지를 보여드릴 때 잠깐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 저희한테 85%의 법인 사업자랑 개인 사업자들이 이걸 쓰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거래가 어떻게 되고 어떤 회사가 망가지면 어디까지 영향을 받을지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저희의 거래 관계에서 주요 거래처 중에서 어디가 매출 종속성이 몇 퍼센트 이상을 쓰고 있는데 갑자기 거기가 부도가 나면 어디까지 영향을 받을 것인지를 추적해서 그 회사한테, 그 경영자분한테 아, 이거 매출 거래선을 종속성을 좀 피하고 다른 쪽을 좀 쓰세요라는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에 어떤 기업에 저희가 LSTM이나 GRU 같은 시계열 분석 머신 러닝 알고리즘을 써서 실제 저희가 갖고 있는 transaction 데이터를 갖고 매출과 매입을 예측해버립니다. 뭐 뿐만 아니라 저희 산업에 대해서 어떤 지역의 평균 임금이 얼마고 어디가 제일 높은지에 대한 거를 업종별 지역별로 다 분석합니다. 이거를 건설업종은 어디가 제일 돈이 많이 버는지, 어디 가서 일하면 될지 이런 데이터도 저희 플랫폼 안에서 제공하는 것입니다. 자, 이거 제가 너무 이런 많은 얘기를 했지만 이제 AWS에 대한 소개를 드려야 돼서 <laughs> 저희가, 아, 죄송합니다. 자, 이제 그 AWS를 그러면 저희가 왜 검토를 했느냐? 지금 저희 내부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고민을 했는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희가 데이터 센터는 있지만 네트워크 bandwidth도 제한되어 있고 서버 리소스도 서버 인프라도 필요한 비즈니스를 하려면 거기에 sizing을 해서 그걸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걸 고민하고 도대체 얼마만큼 고객이 들어올지도 모르는 여러 가지 기능들, 아까 보셨던 많은 기능들에 대한 것들을 투자가 되게 어렵습니다. 고민하기가. 그때 한번 제가 작년에 이제 re:Invent를 한번 갔다 오고 딱 보고서 아, Elemental 한번 써봐야 되겠다 하고서 저희 직원들한테 Elemental 검토해서 한번 해봐 딱 했더니 그거를 실제 테스트하고 시연하는데 걸린 시간이 2주. 물론 잠시 후에 보여드릴 실제 서비스까지는 조금 더 기획하고 여러 가지가 필요했지만 저희가 원하는 수준의 기술에 아, 이 정도 기술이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짧은 시간에 끝나버렸다는 것이죠. 이런 하드웨어 인프라나 이걸 내부에 견적받고 지출 결의하고 여러 가지 하는 것들 되게 어려운 일이죠. 그 다음에 이후에 이게 비즈니스가 정말 잘 돼서 늘어난다고 했을 때도 문제입니다. 사실 하드웨어를 구매하면 최소 한 달 정도에 이거를 이제 배송하는 시간이 걸리고 내부의 지출 결의 프로세스가 되게 복잡한데 그런 것들도 굉장히 쉽게 확장할 수 있다는 거죠. 줄일 수도 있고 사용한 만큼 돈 내고, 그 다음에 DR이나 장애 발생에 대한 것들도 저희가 실제 이 인프라를 내부에서 구축해서 운영하는데 네트워크가, backbone 네트워크가 망가지거나 여기 rack이 죽거나 storage나 뭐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장애가 발생하면 고객분들한테 굉장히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걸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AWS에서는 그런 모든 그런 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들은 거기서 운영하는 것이 맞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이 서비스 말씀드렸던 스트리밍, 마지막이 이제 해외 진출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런 모든 것들, 성능이나 기존에 있던 여러 이미 저희가 새로운 것들을 다 만들어야 될 게 아니라 수많은 것들이 있고 이걸 연계시켜야 되는데 그거를 기성품, 만들어져 있는 기성품을 그냥 갖다 쓰면 연계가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는 저희가 갖고 있는 수많은 서비스가 AWS의 API들을 어떻게 쓸지를 해서 뭐가 있는지만 알면 아주 쉽게 서비스의 기능을 굉장히 많이 확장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뭐 이런 관리에 대한 부분이나 또는 뭐 보안이나 비용, 뭐 물론 이런 것들은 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 고민한 게 그럼 어떻게 하지? 우리는 이미 client side의 single page application으로 React로 다 구성되어 있고 보안 장비부터 다 SDDC, Software Defined Data Center를 구성하기 위해서 hyper converged infrastructure랑 ACI 같은 이런 Software Defined Data Network에 대한 것들을 다 구성하고 이 서비스 cell들을 다 isolation 시킬 수 있게끔 다 해놓고 했는데 내부 서비스 간의 통신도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도대체 어떻게? 그래서 고민한 게 이 microservice architecture 갖고 있는 API Gateway를 사용해서 이거를 특정한 서비스 cell 자체를 AWS에다가 두고 실제 request 자체, 인증과 모든 것들은 저희 내부 API Gateway에서 다시 바깥쪽, 예를 든다면 object storage 같은 경우에는 저희 내부에 ECS라고 하는 장비를 도입했는데 그거 중에 방식이 인터페이스가 S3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거기 API 호출할 때 pre-signed 방식으로 그 API 호출하는데 그런 자체 또한 굉장히 쉽게 연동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두 번째가 이제 해외 진출입니다. 해외 진출은 저희가 이 플랫폼에 대한 거를 한국에서 만들고 이걸 해외, 일본에다가도 동일하게 저희 더존처럼 이게 뭐 ERP는 만들어 갖고 ERP 비즈니스로 고객들은 많은데 이거를 클라우드로 전환을 잘 못했어요. 오래 걸렸어요. 그러면 저희는 그분들한테 이렇게 할 겁니다. 이제 그런 거 고민하시지 말고 여러분의 브랜드로 저희 플랫폼에 있는 전체 서비스를 그냥 서비스를 하세요. 그냥 라이센스만 주시고. 그러려면 인프라가 필요한데 인프라는 AWS 인프라 위에다가 그냥 올려서 여기에 저희가 아키텍처 만들어 놓은 거 위에다가 그냥 쓰세요. 그리고 그들과는 연계됩니다라는 얘기를 이제 하는 것이죠. 자, 그럼 이거에서 고민이 뭐냐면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저희 아키텍처 상에 있는 수많은 이 building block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계속 저희가 공부하고 있습니다. 뭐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가 AWS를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지금 서비스 출시돼야 되고 되게 어려운 상황에서 공부까지 하려고 하니까 너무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이거를 하나하나 만들어가고 있고 아까 이제 빅데이터나 machine learning 관련된 부분도 저희가 갖고 있는 수많은 데이터들을 machine learning을 통해서 학습하고 이 모델에 대한 것들을 실행하고 시각화시킨 여러 가지 요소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저희 내부에서는 데이터 processing 할 수 있는 이런 파이프라인이나 이런 게 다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할 것인지를 하나하나 공부하고 하나하나 적용해 보는 것이죠.
자, 그래서 실제 이제 잠시 후에 보여드릴 이 Elemental을 사용한 미디어 서비스가 이 첫 번째 미디어 서비스가 바로 이겁니다. 이게 10분 독서라는 서비스인데요. 여기 딱 들어가면 그냥 동영상을 이거 만드는데 얼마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런
스마트폰 출하 대수를 비교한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1위는 삼성전자, 2위는 애플, 그리고 그 다음이 중국 기업들입니다.
이게 책 요약해서 주는 겁니다. 아, 이게 많이, 많이 움직이는 거를 실행시켜야 됐었는데 좀, 네, 하여튼 이런 게 금방 만들더라고요.
그러나 세계 스마트폰 순위 5위 안에
네, 그 다음에 실제 이런 것들을 미디어 서비스를 저희가 어떻게 확장시켜 나가려고 그러냐면, 이런 10분 독서가 끝이 아니라 기업에 보면 재직자에 대한 교육들, 예를 들어서 법정 의무, 성희롱 예방 교육, 개인정보보호 교육 등 다양하게 꼭 받아야 되는 게 있고, 직무 교육도 있고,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도 있고, 어떤 커뮤니티, 전문가 커뮤니티를 서로 간에 교육하는 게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B2B 환경에서 기업을 위한 작은 유튜브가 저희 플랫폼 안에 있어서 아까 236만 개, 1200만 명이 그 안에서 뭔가를 주고받을 수 있는 미디어 서비스를 여기서 만들고 싶은 거죠. 자, 그거를 저 인프라에다가 다 투자한다는 건 좀 어려운 일이고, 그리고 여기에서 타겟 마케팅을 할 수 있는, 한번 보시면 연말정산 데이터 비식별화시키고 잘 가공하면 이런 거죠. 삼성동에 사는 40살 이상의 남자 중에 5살 이상의 딸을 갖고 있고 그 딸의 1년 교육비로 500만 원 이상을 지출하는 사람을 찾아서 여기 밑에 있는 피아노 광고를 띄운다. 저희한테 모든 데이터가 있는데 그거를 잘 가공해서 하면 정확한 타겟 광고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는 이런 미디어 서비스를 Elemental을 사용하는 여러 아키텍처에 대한 거는 이제 내부에 공부가 됐고, 이거를 확장을 할 거고, 결국은 저희가 AWS를 통해서 경제적으로나 서비스의 통합 관점에서 기술에 대해서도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고객이 원하는 기술들을 시장에 공급할 수 있는 것을 저희가 모든 걸 다 하지 않아도 AWS를 통해서 원하는 시점에 고객 뭐 경쟁하기 위해서 저희 뭐 머신러닝 하는 사람 뭐 수십 명 뽑아가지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미 전 세계에서 가장 훌륭하게 잘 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들을 갖다 쓰는 거죠. 감사합니다. 네.